아니 씨. 아 뭐냐 이 패작 듀오는? 아 잡을만 했는데 이것도. 아 볼트야? 진짜 점수. 이 사람들 낭만이 없어. 볼트.
위도우 빠짐.
아 위도우 저기 있네. 야 위도우 애쉬존 형. 저 위도우 애쉬존이야. 볼 뒤에 저열수냐?
재원인데 벌떡 일어나 버렸대.
아 아니야.
형 젓가락지.
아 나 정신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도와줘.
아 트레이베 시그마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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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간 머리 시간 필 시간 따길.
아, 봉순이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테레커 테레커 테레커. 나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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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케어 나 케어 케어 케어.
나 켜, 나 켜, 켜.
무조건 무조건. 야 야타 야타 여기 돌았다.
레킹볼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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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반.
야타 돌았다. 야 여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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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타 필 야타 필. 아씨.
인생이 살아 이도 아치 이 층.
태성이야 말해봐.
아, 아, 아.
오케이 고쳤어. 테레원.
우와 그 보라색 쓰레기 당장 빼.
<laughs> 상대도 있잖아.
<laughs> 오케이 한데 상견 레킹볼이잖아.
나에게 그런 그런 말을 안 먹혀.
알았어. 태성이 나 동원이 형이랑 같은 나 동원이랑 수건 묶여 있어. 형, 나 이 층 간다 동원. 울리면 형이 알아서 이 층까지 와야 돼.
어.
왼쪽 저희가 못 갈 듯?
얘, 얘네, 얘네 초월했음.
아 나 이거 죽으면 애쉬 들게.
저희가 못 가, 저 못 땡겨요 이거.
야 위도우 저기 아래.
왼쪽 아래 위로. 나이스 이건 땡길 수 있죠.
이거 힐 밴 넣어야 돼.
나 가고 있어. 나 없어요.
볼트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자리에 저 없어요. 아 씨발 떨어졌다. 저 아직 안
맥크리 나왔다. 야 나 바꿀게 이거 죽으면.
그래. 기다 기다 가고 있어요.
뒤에 볼 뒤에 볼 여기 아래 형아. 얘 더 밟았다 지금. 나 반대쪽 가서 여기 시즈탱크 박을게. 볼 우리 아래 나한테 올 거야. 트레원.
자탄 걸림 형 자탄 걸면은 이게 못 준다. 날갈 좀 날갈 좀. 보여줘 잘한다. 내 몰라 몰라.
어 나 걸로 빠질게 너희한테.
이렇게 하죠. 근데 넣어놨어.
볼 피일이야.
브리면 브리면.
아래 영아 너 뒤에.
아 부착.
트래커
펄스 뺀 펄스 초월 뺐다.
할만하지 이거.
펄스 초월. 펄스 뺀 거면 나쁘진 않아.
볼원.
뺨.
나한테 데려온다.
나, 가, 내 자리 잡고 있어.
테레원. 까비. 어, 어, 씨.
얘네, 얘네 시그마고 있겠다.
오?
화물에 볼. 위도공 켜줄게 한번.
No one can
야, 뽕스턴 돼요,
벌지 않다 시간.
hide from my sight.
미스님?
볼 여기 내 아래. 볼 나한테 재울 수 있냐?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앞에 있어, 형. 앞에 있어. 아, 이거 살인용 쓸게, 이거 살인용 쓸게.
시그마를 한 대. 나쁘지 않은데?
내려왔어.
시그마 이 층에 있는 거 못 살리냐, 이거?
영환! 영환! 메이데이!
그래.
메이데이!
못 살리겠다, 형. 나 이거요.
거기서 터치는 되냐?
날갈 좀 할게.
야타원, 야타컷.
나이스.
시그마 쳐봐, 시그마 쳐봐. 쳐줄게, 거기서. 시그마 완피.
시그마 에브 갈게. 시그마 에브, 시그마 맥크리 벤.
시그마 따건, 시그마 따건, 시그마 따건.
시그마 맥크리 벤.
야, 다 다이너, 다 다이너, 다 다이너, 다 다이너.
레킹 쓰면, 레킹 쓰면, 레킹 쓰면, 레킹 쓰면.
볼원이고, 이거 포인트 형 터치해줘.
날갈.
오, 다다이너의 자리야 우클릭 올킬.
아, 이거 형 다이벤인데?
아, 다리벤이었어? 그래.
다 일벤에 다 다이너에 다 우클릭.
아, 자리야, 우클릭.
태성이 나 앞에 헬각.
그러면 나도 다, 나도, 나도 다 노릴게.
어?
나 헬각 봐줘.
나 못 올라왔어.
<laughs> 형 화물 밟아 그럼. 시다이 나올 것 같아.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안 올라. 어, 나이스. 레킹 잘 나왔어.
아, 야, 야타 해줘, 야타 해줘, 이거 미친놈.
야, 안, 안 보여. 자리야 돼지야.
동원씨. 어?
뒤졌는데? 이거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존나 많아.
야타본. 야타 반피. 계속 나온다 아이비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에 불이 저거 밟아봐 형.
야타 왼쪽 아래.
밟아봐 그냥 밟아봐. 포인트 하면 밟아줘.
맥크리
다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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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애쉬 잡으면 돼. 저거 잡자.
맥크리 잘랐어.
나 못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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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봐.
맥크리 잘랐어. 맥크리.
영아 나 해.
형 나한테 힐. 어, 야타이벤. 야타필, 야타필. 자. 왼쪽 맥크리.
왼쪽 아래 온다니까.
어, 개잘했는데.
야 우리 이거 왜 이렇게 돼.
아, 왼쪽 아래 온다니까 왜 다 이 층에서 가만히 그냥 있냐?
자리야가 밟고 우리가 시즈탱크 썼으면 됐는데.
우리, 우리 윈스턴이 없어서 형.
어.
아니, 아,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없다.
아니 우리 원숭이 형님이 그냥 그대로 삭제됐긴 했어.
오, 오, 야타! 오?
<laughs>
이 층에 맥크리.
좀 맛있어 보이긴 했어.
바보로 원터치 할까? 시간 최대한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빨리 달렸다.
아 괜찮아 이거 해보자 그냥. 공 쓰면 돼.
아, 뽕대 미스님?
얘 다 이층 간다. 우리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려. 야 다이너 다 맞았어 딜라인.
너 다시?
볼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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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원이야 얘네.
어, 펄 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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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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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빼야돼 빼야돼. 나와서 나 뒤에 여유 있을 때 일어나. 볼 반피.
나 뛰어. 아, 디나이벨 깎게, 디나이벨 깎게, 디나이벨 깎게, 이거.
영아 너는 너의 할 걸 다 했어. 자 이제 볼트가 나를 보러 오지 않을까? 안 와? 안 와?
그러니까 다 하고 왔어.
거점이 된다 해도.
잡았어?
야, 그래도 그, 그,
야, 트레 우리 뒤가 아니라 앞에 잡았네.
게이득이야, 게이득. 얘 초월 시그마 지뢰 랠리 석양 펄 수 있겠다.
야타원. 야타컷.
랠리 석양 펄.
시그마 머리. 야, 이거 맥크리 내 앞에. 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났다.
자, 맥크리 나오거든? 쓰리, 투, 원.
막턴.
어, 왜 안 나와? 여긴가?
얘 석양 있어, 태성이 형.
어, 나 밥대. 야야야!
어, 어, 위로 올라, 위로 올라와.
메이데이! 그래, 올라오라면 또 올라가야지.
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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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필.
몇 개 있지?
브리다이너.
왼쪽 있지, 왼쪽 있지.
야야, 왼쪽에 그냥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왼쪽에 밀어봐요, 밀어봐요, 밀어봐요.
푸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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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해.
밀어봐요. 그냥 다 밥으로 갈랐어.
아, 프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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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쳐, 프리쳐, 프리쳐.
그리고 지하 와서 나 힐 한번 주면 진짜 고마울 것 같아요, 힐러님들.
어, 동원 너무 좋아, 이런 거.
아, 이거지.
탔어, 동원.
아니,
이거야! 동원.
이거지!
이게 히트스캔의 오더지.
네, 너무 잘 질렀다.
자, 잡.
원씨, 다음부터 보라색 쓰레기장 잡고 내 발목 잡지 마.
<laughs> 네,
<laughs>
야, 보라색 쓰레기는 증명됐어.
보이시죠? 향수.
보라색 쓰레기로는 일 포 완막을 절대 못해.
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죄송한데 저는 상대 위도우를 잡았어요. 그 상황에서. 제 잘못인가요?
이걸 내
제 잘못인가요?
아, 만약에 밥이 있었더라면 화물을 다른 사람이 안 밟고.
밥을 했을 대신 상대한테 그냥 맞아 죽었겠죠. 이걸 어? 위도우 탓을 해.
보라색 쓰레기가 맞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보라색 쓰레기가 아닌 건 솜브라뿐.
우메 무시따랄까이. 끝나고 보여드림. 야, 근데 향수 거의 벽돌인데? 저걸로 영아 너 때려도 되겠다.
어? 동원 맨날 하던 짓이잖아.
어? 나 너 신고할게 경찰에.
<laughs>
자리야.
자리야 윈자. 윈자 애쉬.
자,
윈자 애쉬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더
에트, 애쉬트레. 오, 뭐야!
살려줘!
야, 몇 개, 그 원시 노점프. 아직.
나랑 해별이긴 해.
메이데이다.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걸, 이걸 맞춰?
어, 살려줘!
맞아.
어씨. 야, 부리머리 저거 잡아봐.
형 나왔어.
기다려봐, 한 번 더!
뭐야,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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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하나 더?
아, 혹시 실수함. <laughs> 나 여기 힐 봐줘 하나? 깝친다.
어, 힐 안 돼.
안되면 안, 안 깝쳐야지!
하고 있어. 어, 동원씨.
안 깎인다고 약속을 드린 것 같은데.
아니, 영환씨 왜 죽었어요?
동원씨 왜 트레이서 포지션이에요?
미안합니다.
그래요.
빼야돼, 빼야 돼. 힐러 없어.
날갈.
아, 이거 위도우 빨리 쳐서 한번 쓸게.
와, 위도우 쓰자 상대 너무 채워진다고. 나 못 나가.
왼쪽, 왼쪽. 샤워해.
야, 나 입술 뜯어졌다. 너무 아픈데?
기다려. 너 상대 나도 와요. 윈스턴 거기 힐한대. 기다려봐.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래퍼.
나비비 선생님.
자랴.
똑같이
밀자, 밀자, 밀자. 세게 밀자.
뽕타세요.
가자. 원숭이 반피. 원, 뽕 온다.
네, 뽕다.
영하나 뽕 온다. 원숭이 머리긴 해.
밀었어, 밀었어. 피엘이야.
뛰면 재울게, 뛰면 재울게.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계속 반피. 포탑 써줄게.
오케이, 트레.
얘 못 비벼, 얘 못 비벼, 못 비벼. 아, 들어왔다. 트래필, 트래필.
애쉬원, 애쉬원 옥상에. 나 필.
힐 밴! 힐 밴 맞춰놨어. 형, 필이 아닌 것 같은데?
오! 이걸 따? 역시. 좋았다.
아, 근데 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힐 받았어.
이것이 그건 또,
영화 저기 해줘.
아, 야, 잠만 기다려. 나 입술 터져서 지금 피나.
아이고, 실 터졌다요.
아, 씨발, 너무 아픈데?
화면 밀어, 화면 밀어. 입술 터졌는데.
어, 알았어. 아씨, 아파.
나 이 층 간다. 태성이가 화물이나 밀어.
간다.
이 층 간다 했다, 태성. 오!
오!
하나 더?
멋있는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간다. 원킬.
야, 얘 다 이 층 온다. 얘네 지능이 생김. 애쉬 노시. 얘 다 왼쪽 그 은행으로 와. 이럴 때 이제 또 딱 아이비 이 층을 가서 하나
네, 원숭이 은행.
뭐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데려와 데려와 데려와. 트레 따고 역행 없다.
원숭이 거점. 예, 예, 호빵 없어, 호빵
어, 저 뽕, 뽕, 뽕.
트레
다 이
없어, 호빵 없어.
나한테.
층에 형, 그거 원층 하나야.
저 트레 마크 돼요? 트레 역행 없는데 저거.
아니네, 아나까지 있네.
트레님.
야, 야, 아나, 아래 있어, 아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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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은행 아래, 은행 아래, 은행 아래 살짝 볼래?
은행 아래, 은행 아래, 다시, 은행 아래, 다시, 은행, 은행 다시, 은행 아래.
은행 아래? 여기?
오케이.
오늘 지워둘게.
더 밟았다. 제 필.
원수 볼래? 자, 우측 못 있어요, 자리야님.
트레 역행 꺼졌어.
하나, 둘, 셋.
자리야 머리. 자리야 딱일이에요.
우측에 못 있어.
원숭이님 거기. 자리야 계속 딱일.
오늘 드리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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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봐야 돼.
야, 자리야 잡았는데 나한테 못 온다. 야, 나 은행, 야, 교회로 갈게. 교회로 갈게. 나 힐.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 교회 힐. 할만해 할만해 하자.
아이고.
하나 잡아줄게. 기다려봐. 삼 초 뒤. 삼.
힘들지, 빡셀 텐데. 밥을 잘 깔았어. 야무지게 잘 깔았어.
거점 밀자.
나 왼쪽 오른쪽 돌게.
랠리 있지? 이거 뽕턴 뭐거든, 형? <clears throat> 상대 뽕턴이에요, 뽕턴.
야, 우리 싸운다. 나와줘.
아니, 왼쪽 아래 붙을래?
응, 됐다.
트레컷.
나는 힐 밴 어, 아래 붙어, 아래로 붙어, 아래로.
라이브.
원숭이 반피. 트레원 트레원 트레원. 이거 포인트 밟아봐요. 그냥 밀어봐요.
아, 원수 있어, 원수 있어, 원수 있어.
포인트, 포인트 밀어, 포인트 밀어, 포인트 밀어, 포인트 밀어.
애쉬컷.
잠깐, 잠깐,
하나만 잡아봐요. 포인트 밟으면 돼. 그냥 포인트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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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누가 나 죽어?
오래 없어. 다 잡았어.
야, 이 대일 중.
야, 나이스. 야, 진짜. <laughs> 다 물량이죠.
트레원 트레원 잡아줘요.
야, 근데 랠리 진짜 잘 켰다.
잡아줘요.
딱 올 줄 알았어.
씨발 원숭이 개새끼.
일단 아나가 딱 힐 빠진
쪼낙, 쪼낙 특집.
아, 기도야 반갑다.
거부터.
힐 밴 까고 바로, 야, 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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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야, 여기서까지 위도우를 한번 해볼게. 솔직히 위도우 때문에 밀었잖아, 인정? 위도우 한다.
영원!
<laughs>
죄송!
아, 근데 한 번, 한 번, 한 번씩, 한 번.
아, 오케이.
그래.
알았어.
야! 내가 밀었어. 너 뭐 했어?
미안해.
한 번은 괜찮아.
나 태성이 형 살리고 개잘 빨았어.
얘 자탄 없고. 그래서 자탄 폼 없어. 밥 있어. 어, 뭐야, 어디?
아, 뭐지, 뭐야?
왜, 왜, 왜,
테레 나한테 영환!
동원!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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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죄송!
<laughs>
어디 잘 왔어? 오? 깨웠네?
애쉬 이 층.
아나컷.
나이스. 야, 바지 보고가 나 아닌가?
오, 뭐야?
아닐 것 같긴 한데.
파티 날걸?
태성이 형.
형이야?
내가 도리깨로 세 명 잡았어.
음. 아, 입, 입술 존내 아파.
아까 그거겠다, 자리야, 우클릭.
와, 뭐야?
에?
야, 누가 위도 쓰레기라 했어.
어, 파란색.
아, 아, 어?
어? 에?
오? 야, 화면 불이, <laughs> 헤드셋 벚꽃 게임 안. 어? 오.
음.
음, 멋있다.
음.
역시 동원씨예요.
꺼져.
오? 왜요?